2025년 8월 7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금융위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 준비 현황 점검. 금융위는 10월 실손보험 청구 전산화 2단계를 앞두고 실손24 시스템 준비를 점검했습니다. 현재 6,757개 요양기관이 참여 중이며 향후 네이버, 카카오, 약국 등을 통해 대국민 홍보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실손보험 손해율 99.3% 개선됐지만 비급여 쏠림 여전. 2024년 실손보험 손해율은 99.3%로 다소 개선됐지만 이는 보험료 인상 효과가 컸고 3, 4세대는 여전히 100%를 초과했습니다. 금융당국은 비급여 항목에 대한 개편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폭우의 손보사 수익성 비상, 간병 특약도 악재. 2분기 손해보험사 순이익은 전년 대비 14% 감소했습니다. 간병인 특약 출혈 경쟁, 금호타이어 화재, 폭우로 인한 자동차 침수 등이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간병보험 손해율 600%, 보장 축소 본격화. 간병보험 지급이 급증하면서 손해율이 600%에 달하자 보험사들이 보장을 축소하고 청구 요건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약관 개정을 예고했습니다. 고환급 달러 단기납 보험, 해약 시 손실 유의해야. 달러 종신보험 등 고환급형 상품에 대한 관심이 높지만 해약 시 환급률이 낮고 환율 변동 리스크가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융당국은 과열된 판매에 제동을 걸고 있습니다. 신창재 교보생명 의장, 고객 중심 경영으로 생존하자. 창립 67주년 기념사에서 신창재 의장은 혼탁한 시장에서 고객 중심 경영과 AI 기반 차별화된 서비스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DB손보 12년간 고객정보 유출 0건. DB손해보험은 2013년 이후 정보 유출 사고가 없었으며 통합 보안 체계와 AI 기반 시스템으로 업계 보안 리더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건강보험 경감제도 형평성 개편 예고. 55세 이상 여성 단독세대 등의 건보료 경감 혜택이 단계적 폐지를 예고하며 형평성 중심의 제도로 개편될 전망입니다. 보험사 고용관행 변화, 설계 교육 매니저 정규직화 논의. 대법원 판결 이후 교육 매니저와 설계 매니저의 근로자성 인정이 확대되며 보험사들이 고용 형태 재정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포스코 발 중대재해에 중대사고 배상보험 관심 증가. 포스코 E&C 중대재해 이후 중대사고 배상보험이 주목되지만 제도적 제약과 도덕적 해이 우려로 보험사들은 신중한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